김규리의 퐁당퐁당. 가끔 눈앞에 놓인 현실, 현실만큼 냉혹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날은 춥고 일어나긴 너무 힘든데 오늘은 월요일이고 차는 또 너무 막히고 지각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속은 타 들어가고. 하지만 우리가 또 누굽니까? 이 냉혹한 현실 속에서도 보란듯이 어떻게든 좋은 것 하나는 찾아내는 기가 막힌 재주들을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요. 찾아보면 뭐 하나라도 반드시 좋은 게 있겠죠. 네. 날은 춥고 일어나긴 너무 힘들고 차까지 막히는 월요일이지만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을 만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tbsfm 김규리의 퐁당퐁당입니다. 월요일 김규리의 퐁당퐁당, 카펜터스의 Close to You로 따뜻하게 문을 열었습니다. 추워요. <laughs> 춥다고요. 사랑의 재건축님께서 내복 같은 첫 곡 너무나 좋아요. <laughs> 내복 같은 첫 곡이래요. <laughs> 아, 정치에 관심 갖자님께서 귤디 오늘 아침 날씨와 찰떡 노래네요. 좋네요. 얼른 커피 한 잔 내려야겠어요. 라고 해주시네요. 아, 이분은 지각이시다. <laughs> 드림소님. <laughs> 엑셀을 지금 느긋하게 밟게 되네요. 노래 때문에 라고 해주셨습니다. 주말 다들 잘 보내셨어요? 어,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어요. 그쵸? 지금 한파주의보가 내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네, 주말에는 좀 따뜻했다면서요? <laughs> 많이 따뜻했나 봐요. <laughs> 밖에 한 발자국도 안 나가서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<laughs> 얼마나 따뜻했는지. 그래서 오늘 날씨가 추워진 게 더 많이 추워졌다 느껴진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추위, 추우면 막 오들오들 떨리고 춥잖아요. 근데 또 추위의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첫 곡으로 그 골랐는데, 이렇게 사람들의 온기로 가까이 있으면 그 따뜻한 온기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서로서로가 좀 가까이 이렇게 있으면 그 온기도 나눌 수 있고, 음, 추위 핑계 대고선 좀 옆으로 가 있을 수도 있고, 손 시려우면 누군가가 이렇게 손 잡아주면 참 좋잖아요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자, 월요일입니다. 우리 아 일요일은 왜 하루가 항상 모자란 것 같죠? 일요일 하루가 더 있으면 참 좋겠다. 어제 저녁에 한 열 시쯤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. <laughs> 자, 정신 바짝 차리겠습니다. <laughs> 단디 잡고. 네. 자, 월요일 아침 여러분의 안부 인사 좀 보내주세요. 네, 주말 동안 어떻게 보내셨는지, 네, 어떤 컨디션 가지고 계신지 저희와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 김규리의 퐁당퐁당 건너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문자 번호 샵 공구오일, 샵 공구오일, 오십 원의 유료 문자고요. 티비에스 앱과 카카오톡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앱과 카카오톡은 무료입니다. 아, 가을 모기. 저 지금 가, 모기랑 동거 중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안 나가요, 얘가. <laughs> 그리고 여름에는 모기가 아닌 것 같아요. 여름 모기는 너무 느려요. 굼 떠서 윙 날아가면은 탁 잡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가을 모기는 윙 거려가지고 불을 딱 켰는데 분명히 옆에 있었는데 아, 어, 안 보여요. <laughs> 결국에는 왼쪽 눈을 물렸습니다. 이게 다른 쪽은 다른 데는 나와 있질 않으니까, 나와 있는 곳이 얼굴밖에 없으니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한 눈을 물었나 봐요. 왼쪽 눈이 퉁퉁 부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것도 모르고 나는 쿨쿨 잠만 잤다니. <laughs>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눈 보면서 아침에 한참 웃었네요. <laughs> 이호철님께서 으악, 안 돼요. 오 분 있다가 시작하면 안 돼요. 오 분이면 도착하는데. <laughs> 지각하기 싫어요. <laughs> 라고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아유, 빨리빨리 가세요. <laughs> 팔구삼공님께서 주말에 네 살 된 첫째 아들과 십육 개월 넘은 둘째 아들과 함께 놀았더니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체력이 떨어지네요. 아유, 그래도 두 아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. 라고 네, 함께 알려주셨고요. 아이, 얼마나 좋았을까, 애기들은. 응? 아버지랑. 아유, 얼마나 행복해요. 아들들한테는 정말 엄마도 중요하지만 아버지랑 어떻게 노느냐도 되게 중요하대요. 네, 그러니까 어렸을 때 함께 시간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체력이 좀 떨어지면 그러면 평소에 체력을 좀 기르세요.
어, 아이들 기르는데 체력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딸만 셋님께서 주말에 김장했어요. 올해는 백오십 포기. 어, 많이 하셨네요. 애들이 김치를 잘 먹어서요. 안 떠지는 눈 억지로 뜨고 일어났는데 온몸이 다 쑤시네요. 쉬고 싶지만 참고 출근하는 이 시간 라디오가 힐링입니다. 라고 해주셨습니다. 아, 좀 힘드셨을진 모르겠는데 아, 저한테는 되게 부러워요. 아, 얼마나 저 백오십 포기. 아, 저게 다 익으면서 내 입으로 들어갈 텐데 <laughs> 얼마나 행복할까. 아, 좀 힘들진 모르겠지만 그거 역시도 행복입니다. 네. 지금 김장하시는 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저희 피디님도 김장하셨다고. <laughs> 그래서 총각김치랑 제가 좋아하는 파김치를 좀, 좀 받아서 먹을까 <laughs> 꼬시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겨울장비님께서 주말에 아내 도와서 김장했습니다. 삼십 포기 아내와 딸 셋이 같이 했는데 힘들었지만 네, 맛있는 김장김치 보니까 배가 부르더래요, 부르더라고 라고 하시면서 네, 사연 보내주셨고요. 아, 김장. 김장을 핑계대고선 가족이 함께 모여가지고 뭔가 같은 거를 한다는 거? 그것도 되게 좋은 거 같아요. 그리고 음, 그러면서 이렇게 온, 이렇게 둘러앉아서 이런저런 얘기 오손도손 하는 것도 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부럽습니다. 칠사육일 님께서 미소 지으면서 느긋하게 지각해요. 좋아요. 저는 김지연입니다. <laughs> 느긋하게 지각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아, 라디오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딱 제 시간에 시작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치 알람 같아서. 음. 삼사일공 님께서 노래를 신청해 주셨어요. 와이비의 나는 상수역이 좋다. 어, 와이비가 왜 상수역이 좋다고 했을까요? <laughs> 궁금하다. 상수역이 홍대 근처여서 그런가? <laughs> 자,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삼사일공 님의 신청곡 함께 들을게요. 와이비의 나는 상수역이 좋다. 와이비의 나는 상수역이 좋다 함께 들었습니다. <laughs> 나는 탕수육이 좋다. 나는 상암 디엠씨가 좋다. 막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. <laughs> 어, 이거 좋은 것 같은데요? 나도 해야지. 나는 청취자가 좋다. 나는 여러분이 좋다. 여러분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어? 이걸 핑계로 나는 뭘 좋아하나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, 근데 저 <laughs> 선물 소개해드리다가 빵 터져서 웃을 뻔했어요. 왼쪽 눈이 안 떠져요. <laughs> 모기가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. 너무 부었어요. 아. <laughs> 나는 나님께서 나는 선물이 좋다. <laughs> 저도요. 그렇다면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눈 땡땡 부은 걸 이렇게 만져보고 있는데 폭신폭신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뭐라고 참 즐겁습니다. <laughs> 아, 여배우라서 얼굴 건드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다른 데는 다 괜찮아도 얼굴만은 안 돼! 막 이랬는데 그 얼굴 중요한 가장 눈을, 그래도 제 얼굴에서 눈밖, 눈밖에 없잖아요. 볼게. 이 눈을 물었네요. <laughs> 아이 참. 미라클 칠삼님께서 나는 귤디가 목소리가 항상 밝아서 좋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에스 브로 넘버 원님께서 나는 점심시간이 좋다. 헉! 저도요. 밥 먹는 시간이 너무너무 좋아요. 저 벌써 사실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. <laughs> 정은주님께서 나는 동치미가 좋다. <laughs> 그리고 귤디 그냥 응원합니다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치미, 아, 옛날에 여러분 그렇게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옛날에는 독을 땅에 묻었잖아요. 지금은 김치 냉장고가 그걸 다시 대신해주고 있지만 예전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독을 사서 독을 혹은 잘 관리를 해서 땅에 묻었어요. 그리고 그 안에다가 김치를 담궜는데 거기서 이제 겨울에 막 눈이 많이 내렸을 때 그 차가운 손을 호호호 이렇게 불면서 독을 열어서 국자로 이렇게 동치미를 꺼내면 정말 얼어있거든요. 살얼음이 이렇게 얼어있는데 맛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본다고 이렇게 먹어보면 이가 막 온통 시릴 정도로 차가웠거든요. 그 동치미. 그리고 거기서 꺼낸 무를 한번 씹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아, 옛날엔 이런 게 있었는데 어쩜 그렇게 신선하게 그 이게 보관이 됐을까요? 난 지금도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네. 아, 옛날 생각나니까 너무 좋다. 옆집 아줌마가 막 자기네 김치 먹어보라고 이렇게 독에서 꺼내주시면서 입에다가 그냥 그 총각김치 쿡 집어넣어주면 그 아구작 아구작 씹으면서 그거를 이제 간식처럼 이렇게 먹었는데. <laughs> 다연 아버지님께서 귤디의 협찬 선물 소개 듣기 너무 좋습니다. 선물 진짜 많은데 한 번도 당첨이 안 되는데, 안 됐는데 체중계 받고 싶습니다. 자꾸만 살찌는 모녀에게 선물해주고 싶네요. <laughs> 아, 보내드릴게요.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. 아, 이렇게 받고 싶은 거 있으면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선물 소개를 예쁘게 하는 거예요. 이 선물들 다 여러분한테 드리려고. 보내드릴게요. 체중계가 필요하시다고요. 다연 아버지. <laughs> 네. 일이공삼 님께서 저 어제 십 킬로미터 마라톤하고 뻐근한 다리를 이끌고 출근했습니다. 저도 어제 일요일이 하루 모자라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우 저도 단디 정신 차릴게요. <laughs> 라고 해주셨습니다. 십 킬로미터? 와, 고생하셨어요. 진짜 힘들었겠다. 여러분, 마라톤 안 해보셨죠? <laughs> 정말 힘들어요. 근데 내가 이걸 왜 하고 싶, 왜 하고 있나라고 하는데 그거를 같은 속도로 한 오 분 정도 뛰고 나면 점점 점점 내가, 내가 아니어지게 되거든요. 무아지경에 빠지게 되죠. <laughs> 내 다리가 움직이고 있는지 어 신기하네? 라고 이렇게 쳐다보게 돼요. <laughs> 근데 그 힘든 거를 이렇게 계속 멈추고 싶죠. 그만하고 싶고 아, 이 정도면 많이 했어 라고 생각이 드는데 마라톤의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. 그, 그 마라톤을 무사히 다 마치고 난 다음에 그 성취감. 지금 몸은 다리는 좀 뻐근할진 모르겠지만 아, 난 해냈어. 이 성취감을 얻었기 때문에 정말 큰 에너지 충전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가끔 내가 정신이 좀 해이해졌다라고 생각할 때는 그렇게 운동하는 거, 또 마라톤도 한번 도전해보는 거 이런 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선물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팔구, 음, 정신 차리는 데는 선물이 최고죠. <laughs> 그렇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팔구오칠 님께서는요. 시내버스 기사입니다. 오늘도 방송 크게 틀어놓고 들으면서 안전운행하고 있습니다. 좋은 방송 감사하고요. 전 tbs 라디오와 선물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참고로 정차 중에 안전하게 문자 보냅니다. 라고 보내주셨어요. 아유, 기사님 사랑해요. <laughs> 지금 듣고 계신가요? 선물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자, 한원성님 그리고 샤인 브라이트님 그리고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신청해주고 있는 곡이에요. 아까 전에 상수역이 좋다 들려드렸잖아요. 우리 잠깐 그 근처에서 머물게요. 네, 유산슬입니다. 합정역 오 번 출구.
퐁당퐁당 퐁당퐁당 왠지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이 시간, 어느새 내 안에 가득하게 차오르는 그대의 목소리, 김규리의 퐁당퐁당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금천구 독산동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육군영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제 상경하기 전에 그 청주에서 살고 있을 때 단골로 가던 미용실이 있었어요. 거기 이제 미용실 사장님이 제가 뭐 우울하고 힘들고 그럴 때도 거의 유일하게 말벗이 돼주던 분이었는데, 어, 상경하고 나서도 사실 한번 가가지고 머리를 자른 적은 있었는데 그것도 지금 또 오래된 얘기라서 지금은 또 뭐하고 지내실지 궁금하기도 하고 항상 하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장님은 항상 머리 자르러 갈 때마다 있는 말 없는 말 해가지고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맞장구도 많이 쳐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지내고 계시죠? 전 지금 서울 와가지고 열심히 잘 살고 있고요. 언제 한번 청주 내려갈 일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
네, 금천구 독산동에 사시는 우리 퐁당 가족 육근영 씨가 미용실 사장님께 보내는 음성편지였어요. 서울로 상경하기 전에 청주에서 자주 갔던 미용실이 있었는데 그 미용실 사장님께서 힘들 때마다 유일하게 말벗이 돼주셨다고, 최근에 자주 가지 못했는데 청주 가게 되면 꼭 찾아뵙고 싶다고 네, 안부를 전하셨습니다. 아, 머리를 다듬으러 가면서 마음도 위로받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보면 어, 그렇게 마음을 이렇게 어, 달래주고 위로해주고 맞장구 쳐주면서 또 응원도 되고 힘도 되고 위로도 되고 네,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방송 들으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음성편지를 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문자로 이런 사연으로 음성편지 신청해요 라고 보내주셔도 좋고요. 저희 tbsfm 김규리의 퐁당퐁당 게시판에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선 쑥스러워서 말 못하잖아요. 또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들 자신의 목소리로 전해보면 어떨까요? 음, 청주의 금천구 독산동. 딱 독산동만 보고선 어, 나 여기서 태어났는데 했는데 네, 청주에도 독산동이 있군요. 네, 제가 독산동에서 태어났거든요. <laughs> 독산동에서 태어났는데 한 네 살? 다섯 살 때 이사했으니까 근데 그때까지의 그 기억이 있어요. <laughs> 네, 공장 안에 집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태어났는데 제가 기억하는 우리 동네 전경들이 지금은 많이 변해 있겠죠. 음, 근데 그렇게 가끔 살다가 좀 지쳤을 때 혹은 조금 여유가 생겼을 때 내가 태어났던 곳, 내 어렸, 어릴 적 기억에 남았던 그 고향으로 한번 가서 그 근처, 집 근처 둘러보는 것도 그것도 되게 재밌는 일이더라고요. 네, 옛날 기억도 찾아가고. 네. 네, 미용실 사장님 자주 찾아뵈세요. 시간 될 때마다. 어, 이 사장님께서 보-, 듣고 계시면 되게 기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퓨어홀릭님께서 지각했는데 라디오를 끌 수가 없네요. 오늘 가입했습니다. 지각했는데도 목소리 꿀이 떨어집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쓰리투은님께서 처음 오셨다고. 음, 라디오에서 제 목소리가 나오니까 되게 신기하시네요. 네, 저희와 자주 함께 해주세요. 네, 선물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처음 왔다고 하시니까. 뚜비네 우토, 우체통님께서 아, 우체통. 갑자기 우체통 단어를 딱 보니까 그 빨간색의 우체통. 어, 왠지 갑자기 정겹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편지. 아, <laughs> 나 오늘 왜 이러지? <laughs> 매일 아침 출근길에 동생이랑 듣고 있습니다. 교, 동생이 귤디 팬이래요. 어우, 저희 팬이에요. 제 팬이에요. 오. 첫 라디오 할 때 선물 소개가 하나였는데 지금은 엄청 많네요. 축하합니다. <laughs> 이제 전 동생이랑 돈가스 튀기러 갑니다. 저는 온수매트가 꼭 필요합니다. 라고 하면 보내주시겠죠? <laughs> 귤디 사랑해요. <laughs> 보내드릴게요. 네, 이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. 저희 선물 많습니다. 뚜비네 우체통님 온수매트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이일칠공님께서 오늘 지하철 노래 시리즈인가요? 그럼 이 노래 한번 신청해봅니다. 라고 하시면서 동물원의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. 오, 이런 노래가 있어요. 동물원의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. <laughs> 그래요. 우리 들뜬 분위기 살짝 정리한 이 노래로 한번 정리해볼게요. 동물원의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함께 들을게요. 이일칠공님의 신청곡 동물원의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함께 들었습니다. 어, 노래 좋은데요? <laughs> 명곡이라고 하는데 저 왜 못 들어봤죠? <laughs> 제가 이렇다니까요. 노래를 많이 안 들어봤나 봐요. 그 이렇게 그냥 편지 쓰듯 말하듯 이렇게 그 이런 리듬, 이런 템포의 음악들은 마음을 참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어떤 그 장면들이 상상이 되고 그리고 혹은 내 기억 속에서 그때 그랬지라고 기억을 살짝 꺼집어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신청곡 틀어주셔서 너무 감성이라, 감동이라고 이십 대 감성 풍부할 때 카세트에 이어폰 꽂고 들었던 노래라고 지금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시다고 이일칠공님께서 보내주셨고요. 반반님께서 스무 살에 너무 좋아했던 노래 갑자기 훅 들어와 버렸어요. 그리워서 또 아련해서 눈물이랑 땀이랑 범벅. 음, 울지 마세요. 음, 정말 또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떤 노래를 들으면서 예전을 추억할 수 있다는 거, 나한테 그런 추억이 있다는 거, 그것도 참 행복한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. 그리고 이런 노래라니요. <laughs> 중학교 때 이 노래 들으면서 눈물도 흘리고 네, 행복한 상상도 했었는데 라고 네, 공일사일님께서 보내주셨고요. <laughs> 우리 집 앙빵, 응? 앙빵? <laughs> 아빠 얘기한 건가? 우리 집 앙빵 <laughs> 님께서 귤디님 이 노래 모르다니 어, 내가 옛날 사람임이 실감이 납니다. <laughs> 이 글 쓰려고 급히 회원가입까지 했네요. <laughs> 라고 해주셨습니다. 아, 정말 따끈따끈한 새싹입니다. <laughs> 어, 나 자주 일해야지? 그래야지 들어와서 글도 써주시고 <laughs> 회원가입도 해주시잖아요. <laughs> 아, 선물 보내드릴게요. 회원가입하셨으니까. <laughs> 김기주님께서 애기 엄마가 여보 이건 삶의 무게야 라고 하면서 애기 발을 자꾸 제 어깨에 살포시 올리네요. 지금은 가볍지만 점점 무거워지겠죠? 라고 해주셨습니다. 아유, 너무 사랑스럽다. 세 분 모두. 선물 보내드릴게요. 아, 애기의 발을 이렇게 아버지 어깨에 계속 올려주면서 여보 이건 삶의 무게야 라고. 네, 점점 점점 성장 빨리빨리 해서 점점 무거워지겠죠. 힘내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우리 다 그렇게 겪고 사는 거고 또 잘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소 키우는 두호씨님께서 아침부터 송아지 태어나서 바쁘네요. 그래도 건강히 태어나서 기쁩니다. 아, 이런 소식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물 보내드릴게요. 아침에 송아지가 태어났어요. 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소 키우는 두호씨 화이팅! 네. 아, 소는 두호씨가 키우시는군요. <laughs> 아, 얼마나 예쁠까?
소 태어나면은, 송아지 태어나면은 바로 일어서요? 막, 어, 눈 이렇게 커요? 어, 다리 되게 길죠? 아이, 얼마나 예쁠까. 엄마가 어렸을 때 저 보면서 제 눈은 송아지 눈이라고 맨날 그렇게 장난치면서 놀리셨는데. <laughs> 공일공팔 님께서는요. 토요일 여자친구가 치-, 여자친구의 친구 결혼식 갔다가 여자친구 친구 애기 한 시간 동안 안고 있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양팔이 알이 배겼어요. 우리 어머니도 절 이렇게 안아서 키우셨겠죠? 제가 얼마나 무거우셨을까요? 그러게요. 우리 어머니들 대단하세요. 네. 그 아이 한, 한 명만 키우면 이렇게 한 명만 이렇게 안고 있겠지만 여러, 한, 저희는 지금, 저희는 정말 다섯 명을 어머니가 동시에 키우셨으니 얼마나 힘드셨을까. 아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부모님들. 효도 많이 해야 되는데 저희. <laughs> 정인환님께서 지하철역 특집이라서 역시 교통방송이네. <laughs> 그런가요? 저는 양화대교도 듣고파요. 라고 해주셨는데, 아이, 그럴까요? 지하철에서 우리 대교로 넘어갑시다. 자이언티의 양화대교 함께 들을게요. 육육이삼 님께서 송아지가 태어났다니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시골 살 때 이웃집에 송아지 나오면 떡 돌리던 거 갑자기 생각났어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아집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곡은 기차 타고 춘천으로 가볼까요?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은데요, 오늘? 김현철의 춘천 가는 기차 함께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, 우리 내일 만나요. 즐거운 하루 만드세요. 안녕.